싸기 전에 육수를 좀,
이게 포인트예요.
디포리가 원래 밴댕이라는 생선을 말린 걸 디포리라고 하는데 육수가 약간 더 깊게 나요.
아, 밴댕이. 저 밴댕이 회는 진짜 좋아하는데 그게 디폴인 거 처음 알았어요.
예, 그래서 아, 맞아요. 이게 더 진하고 깊은 맛을 원할 때, 근데 오늘 소고기를 넣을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어떤 맛이 나냐면, 이건 깔끔하잖아요. 사골 육수는 약간 묵직한 맛이 있고, 근데 고기가 들어가면 깔끔한 맛에 약간 묵직함을 더해주면서 예, 감칠맛이 더 올라가요.
네. 깊음, 네. 더 맛있어요? 아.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활용하는 방식으로.
같이 넣어도 되구나. 근데 그 밴댕이 소갈딱지는 왜 밴댕이 소갈딱지일까요?
여기 보시면 없죠. 소갈딱지가 안 보이죠.
네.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실제로 진짜로? 똥밖에 없네.
저도 지금 생각해낸 거예요.
아, 뭐야?
지금 한 3리터?
지금 네, 3리터.
예.
다시마.
끓기 전에 다시마를 15개 넣고 이제 끓어오르면 불을 줄여주면 되고요.
15개. 네.
쳐다보고 있으면 얘가 부담스러워하니까. 그래서 네.
그쵸.